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마지막 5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빌리라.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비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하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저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와 보니 그 집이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 말씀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가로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도소이다 하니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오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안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한 율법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도다. 저희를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저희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맹렬히 달라붙어 여러 가지 일로 힐문하고. 아멘. 주님께서 진리에 대한 여러 가르침을 주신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자들이 주님께 요청하기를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의 내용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여러분과 제가 일평생 기도의 생애를 살아가며 늘 마음속에 가지고 이 기도의 정신을 새겨 기도해야 할 것들을 몇 가지 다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정신은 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그러하기 위해 여러분과 저는 끊임없이 겟세마네 동산의 주님의 기도의 결론처럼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늘 우리 기도의 마음 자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과 제가 기도의 마음을 새겨야 하는 것은 어린 사무엘이 성소에서 잠들었을 때 한밤중에 사무엘을 부르시지요. 그런데 사무엘이 하나님이 부르시는지를 몰랐어요. 너무 어려가지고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달려가지요. 네 번째에서야 사무엘이 이제 엘리 제사장의 일깨움을 받아 하나님이 부르시는 줄 알고 가르쳐 준 대로 이렇게 대답하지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는 기도를 생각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것만을 기도로 생각합니다. 그거 기도입니다. 그런데 온전한 기도가 아니에요. 성경이 가르치는 온전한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도 내게 구하시는 게 있어요. 내게 요청하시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요청하시는지 느끼게 돼요. 알게 돼요. 한마디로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만이 아니라 그 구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내게 요청하시는 것을 듣는 기도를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합니다. 기도가 깊어질수록 구하는 기도는 작아지고 듣는 기도가 많아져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성장이에요. 여러분과 저에게 모든 기도의 자리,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아픔을 아뢰고 간구함과 더불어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일깨워서 오늘을 온전한 기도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 기도의 우선순위를 가르쳐 주셨지요. 주기도문의 요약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그런데 우리가 기도에 아직 어렸을 때 우리의 필요를 먼저 구하게 되지요. 괜찮아요. 그러나 기도의 생애가 10년, 20년, 30년 평생을 이어지면서도 기도의 우선순위가 여전히 우리의 필요를 먼저 구한다면 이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주님의 가르치신 말씀을 새겨서 기도의 우선순위를 이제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그러면 우리의 구해야 하는 것들, 그것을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는 은혜들을 힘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의 정신이며, 그리고 구하는 기도만이 아니라 듣는 기도를 함께 해야 한다는 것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우선순위를 항상 바로잡고 내 기도가 먼저 나오면 말씀을 기억하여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으니 그것을 말씀 속에 새기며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것을 기도드리고, 그래 마지막 한 가지 더 새기는 것은 성경은 우리에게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셨어요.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성령의 임재 안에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고 성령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이 있게 되고 성령께서 우리를 일깨우시는 게 있게 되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게 돼요. 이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이런 성령의 감동, 성령의 임재 안에 기도를 체험하지 못하고 드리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잖아요. 너희 중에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줄 자가 누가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오히려 반문하십니다. 왜 성령의 임재 안에 기도하지 못합니까? 그것은 바로 내 자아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죄악을 회개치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여 함께 하시고자 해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마는 거예요. 기도의 일생을 살아가시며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은혜 안에 기도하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기도의 일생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